중첩 for문을 사용해서 구구단을 출력하는 실습을 시작하겠습니다. For문하고요, range 클래스를 사용해서 range 클래스로는 이렇게 숫자를 갖다가 이렇게 1부터 9까지 생성하죠. 그렇게 해서 이제 for문을 두 개 사용합니다. 중첩 for문을 사용해서 여기 있는 것과 같이 이렇게 구구단을 갖다가 쭉 출력하는 그런 코드를 한번 작성해 보겠습니다. 화면을 멈추고요. 코드를 작성하십시오. 다 작성하셨나요? 그러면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구구단을 이제 이렇게 출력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제 중첩 for문을 두 번 써야 되죠. 2 곱하기 1부터 해서 9까지 하고 나서, 그러니까 한 번 2가 있을 때 1부터 9까지 돌고요. 그리고는 또 3을 시작하고 또 1부터 9까지 돌고, 이런 식의 for문이라서 우리 for문을 두 번 합니다. 이렇게 for i in range에서 여기 이제 2부터 9까지죠. 그래서 2부터 9까지의 정수를 이렇게 만들어내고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2에서 다시 이제 뭘 해야 됩니까? 1부터 9까지 또 숫자를 만들어야 되죠. 그래서 이제 1에서 9까지 이렇게 해서 만들어냅니다. 그리고는 이 결과를 갖다가 출력을 합니다. 이렇게 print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fstring을 많이 사용하니까 fstring을 사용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i가 이제 2부터 시작하죠. 이렇게 하고, 그리고는 이제 곱하기를 x를 일단 해볼게요. 하고 이렇게 소문자, 여기 2부터가 i를 해야 되죠. I가 이제 2부터 시작해서 9까지가 나올 거고요. 여기 j가 하나, i 하나에 대해서 1부터 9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j를 이렇게 해서 하고요. 그리고는 이제 우리가 이렇게 equal 하고, 그리고는 여기 이제 다시 뭘 하면 됩니까? I와 j의 곱한 결과 값을 이렇게 넣으면 되겠죠. 이렇게 이제 출력을 하고 나서 2단을 출력하고 나서 2단이 이제 여기서 이제 여기까지가 2단이 나오겠죠. 그 다음 3단 나올 건데, 그리고 나서 이제 줄바꿈을 한번 할 겁니다. 한 번 더 줄바꿈을 이렇게 해주고요. 물론 안 해도 되는데 그냥 가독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해서 화면에 이제 나올 겁니다. 이렇게 해서 나오는데, 여기 이제 X를 여러분 이렇게 쓰는 게 간단하긴 해요. 근데 유니코드에는 곱하기 부호가 있습니다. 그것을 이걸 우리가 한번 바꿔서 해볼게요. 그것은 이제 유니코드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역슬래시를 하고 유니코드에 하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하고는 이제 00D7이라는 이게 이 코드가 곱하기 부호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한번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화면이 이제 작기 때문에 전체는 볼 수가 없고요. 여러분 실행하면 전체를 볼 수 있겠지만은 여기서는 이제 일부분만 보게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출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유니코드를 써서 이렇게 X 표시를 이렇게 했고요. 곱하기 표시입니다. 그리고는 2단이 돌고 나서 이렇게 한 줄 바꾸기를 여기 했고, 그리고 또 이제 3단이 돌고 나서 이렇게 한 줄 바꾸기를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쭉 연결해서 우리가 구구단을 한번 중첩 for문을 사용해서 출력을 해봤습니다. 그럼 여기서 실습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